예, 오늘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말씀 보기 전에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저희들의 생명을 연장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가운데 저희들의 영안을 열어주시고 성령님께서 친히 진리를 깨닫게 하시며 또 주님 기뻐하시는 뜻을 받들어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다 펴시고요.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부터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제가 읽습니다. 군인들이 예수를 끌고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모으고 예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가시관을 엮어 씌우고 경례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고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희롱을 다 한 후 자색 옷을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히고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예수를 끌고 골고다라 하는 곳, 번역하면 해골의 곳에 이르러 몰약을 탄 포도주를 주었으나 예수께서 받지 아니하시니라. 십자가에서 못 박고 그 옷을 나눌새 누가 어느 것을 가질까 하여 제비를 뽑더라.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는 제패에 유대인의 왕이라 썼고 강도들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다는 자여, 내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선고를 받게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형을 선고를 받고 난 이후로 이제 오늘 본문에서 진행되는 사건들을 보면요, 마치 사단마귀와 모든 어둠의 세력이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어떤 그런 분위기의 사건들이 진행이 됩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 채찍질을 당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바로 전에 있는 십오 절 말씀이지만 예수님께서 채찍질을 당하시고 나서 십자가를 지고 이제 지러 나가시게 됩니다. 그런데 채찍을 맞는 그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채찍을 휘두를 때마다 살점이 갈기갈기 찢겨나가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어버립니다. 절도 직전 상태이셨던 예수님을 또 끌고 군인들은 브라이도리온이라는 뜰로 끌고 갑니다. 그리고 그에게 자주색 옷과 가시관을 씌우고 유대인의 왕이라 부르면서 번갈아 가면서 희롱하면서 구타를 일삼습니다. 막대기로 그분의 머리를 거듭 내려치면서 그에게 침을 뱉어 그를 모욕하는 모습이 오늘 본문이 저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일반적으로도 그렇지만 특별히 유대 문화에서 남에게 침을 뱉는다라는 것은 굉장한 모욕과 수치를 의미합니다. 상대방을 향해 표현할 수 있는 최고의 경멸을 표현할 때 침을 뱉습니다. 다른 말로 해서 예수님께서는 이 군인들에게 완전 인간 쓰레기의 취급을 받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십사 절에 이 장면을 표현해 주, 묘사해 주는 말씀이 나오는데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해 놀랐다라고 얘기합니다. 영어로 보니까 His appearance was so disfigured beyond that of any human being. He didn't even look like human. 사람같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얼굴과 온 몸이 완전히 흉터를 입으셨다라는 거예요. 더 이상 알아볼 수 없을 정도의 상함을 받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고 나서 군인들은 예수님을 골고다 언덕으로 끌고 갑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언덕에 오를 기력이 없음을 본 그들은 지나가던 한 사람을 강요하여 십자가를 짊어, 짊어지고 가게 했지요. 그 사람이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입니다. 예, 구레네 시몬은 본의가 아니게 십자가를 짊어지고 예수님과 함께 골고다 언덕을 묵묵히 올라가게 됩니다. 예수님의 그 열두 제자들은 어디론가 자취를 감추고 전혀 본의 아니게 예수님과 함께하게 되었던 이 구레네 시몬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고 주님의 그 마지막 순간을 함께하는 그러한 섬김으로 주님께 나아가게 됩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제삼 시 곧 오전 아홉 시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있던 군인들은 옷을 나누면서 제비를 뽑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그것으로 끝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고문은 계속됩니다. 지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 그리고 심지어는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까지도 예수님을 모욕하면서 희롱하며 욕했다라고 했습니다. 이십구 절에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있는데 거기서 내려오라는 얘기가 도대체 무슨 얘기입니까? 또 얘기하기를 그가 남은 구원하였을 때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예수님이시니까 참았지, 만약에 일반 사람이 그러한 모욕을 받았다면 얼마나 참 마음 아프고 얼마나 참 열받았겠습니까? 진짜 갈기갈기 찢어 죽이고 싶은 어떤 그런 충동을 느끼셨, 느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양심이 있는 사람이었더라면 절대로 이런 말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이 죽어가는데, 그죠? 그 수모와 그 고통 가운데 죽어가는 그 사람에게 그러한 모욕과 희롱을 퍼붓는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할 수 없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가운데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다 참아내셨고 도리어 그를 희롱하는 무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아버지여, 저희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하니 그들을 용서하소서. 십자가에서 마지막 호흡을 쉬, 쉬시는 그 순간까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완전히 내어드리셨고 자기를 완전히 부인하심으로써 십자가의 대속의 역사를 이루어 내셨습니다. 어떤 이들은 예수님이 하나님이셨으니까 그 일을 할 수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이셨기 때문에 그 일이 더 곤욕스럽고 더 힘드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왜냐? 창조주 하나님이 인류의 죄값을 치르기 위해 자신을 희생제물로 바친다라는 그 자체가 말도 안 될 뿐더러 최고로 굴욕적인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고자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가장 낮은 자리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사건이었다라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심이 얼마나 힘드셨을까라는 상상을 하면서 어저께 제가 꿈을 꾸었습니다. 일부러 꾼 꿈은 아니었지만 제가 새로 교회를 개척한다고 어디를 이제 가족과 함께 갔었는데 허름해 보이는 큰 빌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누가 저희를 이제 안내하면서 구경을 시켜주는데 들어가 보니까 어, 집 안이 어두침침하고 좀 어두, 좀 이렇게 좋아 보이진 않더라고요. 밑은 완전히 흙바닥인데 한쪽은 부엌 공간이고요. 어, 한쪽은 침실입니다. 근데 칸막이도 없는 그런 침실이었었어요. 어떻게 보면 큰 스튜디오 셈이죠. 여기가 사택입니다 라고 소개를 해주는데 나름대로 꿈에서 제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밖으로 나와서 동네를 구경하고 그러는데 전체적으로 지저분하고 지금 아이들이 애벌레 같은 걸 놓으면서 그러는데 완전히 슬럼가예요. 제가 아내한테 물었어요. 괜찮아요? 그랬더니 괜찮대요. 저희 가족 중에 항상 가장 까다롭게 구는 저희 큰아이에게 물어봤습니다. Would you be okay to live here? 그랬더니 okay래요. 제가 꿈이었지만 산타클라라에서 편안하게 살다가 슬럼가로 이사해서 사역을 새롭게 시작할 생각을 하니까 참 기가 막히더라고요. 제가 꿈에서 혼자 막 울었습니다. 그러고서는 꿈에서 깼어요. 그런데 그와 같이 저희도 편안한 생활 환경을 버리고 빈민촌에서 살아야 한다 했을 때 그것이 어마어마한 큰 충격으로 어, 다가오는데 예수님께서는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와 십자가의 희생제물이 되어야 함에 충격과 그 슬픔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라는 것이에요. 빌립보서 이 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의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도리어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랑의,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으심이라. 예수님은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는 것은 하나님의 구속의 역사를 위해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우리의 권리와 편안함을 포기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상대방의 유익과 그들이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기 위하여 나의 편의와 권리까지도 포기할 수 있는 신앙인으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우리의 삶 가운데 작은 것에서부터 예수님의 순종의 본을 닮아가야 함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 가운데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로부터 예수님을 닮은 섬김과 사랑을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여러분의 작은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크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순종을 통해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순종을 이 아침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나의 권리마저도 나의 편안함마저도 내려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으로서 인간 쓰레기 취급을 받으시고 침뱉음을 당하시고 막대기로 구타를 당하시고 주먹과 따귀와 주님 채찍질을 당하신 그 고난을 생각할 때에 저희가 마땅히 받았어야 할 형벌을 주님께서 친히 감당하여 주셨음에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음을 죽으시기까지 하나님의 그 구속의 역사에 완전히 순복하시고 순종하셨듯이 저희도 십자가에서 죽지는 못하지만 우리의 작은 순종으로 작은 일에서부터 우리 가까운 그 주위로부터 주님의 뜻을 순종하는 일에 헌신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가 자에게 큰 것을 맡기겠다 말씀하신 주여, 저희가 작은 것에부터 순종을 시작하여 큰 일까지도 감당하여 하나님께 큰 영광 돌릴 수 있는 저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